여기는, 여기는 고속도로입니다. 아, 어떤 하주가 조금 이렇게 일찍 전화했다고 아주 화를 많이 내더라고요. 역시 만나보서, 직접 만나서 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완전히 무섭게 생겼고 찌들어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참 그 이런 사람은 참 부인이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모든 매사가 이렇게 예, 짜증이에요. 음, 오늘의 유튜브 제목은 이렇게 살게하소서. 이 가을 이렇게 살게하소서. 남자들은 마음으로 늙고 여자는 얼굴로 늙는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꽃 같은 인품의 향기를 지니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게하소서. 늙어가더라도 지난 세월의 애착을 가지지 말고 언제나 청춘의 봄날로 어, 의욕이 솟아 활기가 넘치는 인생을 젊게 살아가게 하소서. 지나간 과거는 아름답게 여기고 앞으로 오는 미래의 시간을 시, 시간들마다 아름다운 행복의 꿈, 음, 그 행복의 꿈으로 참 이렇게 그 성숙된 모습, 매일 동그라미 치며 사는 삶으로 인생의 즐거움이 넘치게 하소서. 지금은 그야말로 황금 들녘입니다. 이 가을에 참 이렇게 우리가 좋은 꿈을 꾸고 긍정적인 생각을 에, 가져야 생각합니다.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참 이 관계가 소중한데 관계의 행복을 느껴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은 참 우리가 언어라든가 부부지간에다 지인들 간에 만나면 친할수록 우리가 그 말을 잘 해야 합니다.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된다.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한다. 쓰디쓴 말 한마디가 정오의 씨를 뿌린다. 무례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끕니다. 은혜스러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하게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줄여줍니다. 사랑의 말 한마디가 축복을 줍니다.
음, 어떤 아들이 무사히 제대를 하였답니다. 코로나로 위험했던 시기라서 휴가 한번 나오지 못한 채 군복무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안전한 군대 내에서 보호받았습니다. 예방접종도 두 차례 했습니다. 군대에서 무엇이 가장 힘들었는지 물어봤습니다. 대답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어, 동기들과 관계였다고 합니다. 훈련이나 업무 제한된 환경, 간부나 고참인, 고참이 아니라, 고참이 아니라 의아했습니다. 요즘 군대는 내무반을 동기끼리 배정해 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늘 함께 지내는 사이다 보니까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었고 스트레스도 되었, 되었겠다 싶었습니다. 사회에 복귀했지만 군처럼, 음, 군대처럼 만나고 부딪히는 사람이 없어 외로워하는 중입니다. 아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관계 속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지만 그 속에서 행복을 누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가지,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지만 그 바람 덕분에 나무는 더 깊이 뿌리내리고 성장합니다. 속히 사회도 교회도 문이 활짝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지지고 볶으며 관계의 행복을 누리는 시간이 다 오길 기대합니다. 우리가 서로 부부지간에 주고받은 것이 더 많지만 밖에서 더 좋은 것을 찾으려 합니다. 우리 부부는 소중합니다. 에, 그래서 내가 파크골프를 음, 치는데 참 이렇게 그 나한테 오빠하는 육십 대 여자가 있습니다. 모든 파크골프 치는 데 가면은 모두가 오빠인데 참 먼저 인사하는 모습이 참 밝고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방구를 끼웠습니다. 자존감이 얼마나 높은가. 아, 방구 텄네. 이런 게 참 이렇게 인생은 자존감 높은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방구라는 거는, 방구를 낀다는 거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방구도 안 나오고 대변을 못 본다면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겁니다. 병원에 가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을에도 더욱더 이렇게 밝은 얼굴로 함께 관계를, 행복을 나누는 삶을 살면 고맙겠습니다.